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96페이지 고린도후서 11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다른 여러 교회에서 비용을 받은 것은 탈취한 것이라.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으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고 또 조심하리라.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이 자랑이 막히지 아니하리라. 어떠한 까닭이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기회를 찾는 자들이 그 자랑하는 일로 우리와 같이 인정받으려는 그 기회를 끊으려 함이라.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아멘.
고린도후서 10장, 11장, 12장에 걸쳐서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변명하는, 변호하는 장들입니다. 고린도 교회에게 사도 바울이 그 사도라는 직분에 대한 도전을 받게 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할 때 고린도서를 쓰게 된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분파가 생긴 거였거든요. 나는 바울파다, 나는 예수파다 하는 식으로 여러 유명한 사람들을 앞세워서 그 중에 예수 이름마저도 분파의 한 이름이 되는 그런 분쟁이 생겨서 이제 사도 바울이 급히 편지를 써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분쟁이 있다는 것은 굉장히 난감한 문제이고 또 서로 잘하자고 열심을 부려서 생기는 일이라서 그 해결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진심과 열정을 가졌는데 그 비난을 받거나 책망을 들어야 한다는 것은 누구나 마음에 싫을 것입니다. 근데 이 일은 이제 급기야 사도 바울이 정당한 사도가 아니고 그가 가짜였다가 되는 데까지 불이 옮겨 붙으니까 사도 바울이 자신을 변호해야 됐고, 그 변호의 내용 속에는 기독교 신앙이 무엇이며 교회가 어떠해야 하는가 하는 것들이 녹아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판단을 할 때 그 기준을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이해하고 지켜야 하는가 하는 것들이 녹아나오죠. 여기 있는 대로 이제 그 고린도 교회에서 말썽이 되고 문제가 된 자들은 거짓 사도라 이렇게도 지칭되고 있고, 바울에 의해서 심하게는 그 13절 보시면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그러니까 사탄도 광명의 천사로 자신을 가장할 수 있고, 또 우리가 보기에는 어느 쪽이 진짜이고 어느 쪽이 가짜인지 분간하는 것이 만만치 않은 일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들을 이렇게 대담하게 저들은 사단의 일꾼이요, 이제 고린도전서 4장에서는 너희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인 줄 알아야 된다. 자신은 그리스도의 일꾼, 상대방은 사단의 사자, 이렇게 둘을 나누는 것은 가장 크게 기독교 신앙과 교회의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로만 근거한다 하는 것을 뚜렷하게 밝히는 것입니다. 한쪽은 그리스도를 근거하고 한쪽은 사단에 의한 훼방, 거짓됨, 그리고 분란인데 그들이 자기네들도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가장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어떻게 분간해야 되느냐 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우리 앞장에서 10장에서도 원래 핵심되는 이 교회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정당한 방법 혹은 이해, 원칙 같은 것들이 제시되는데요. 10장 3절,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그러니까 이 싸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 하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본받는다는 말이 어떻게 이해되고 어떻게 오해될 수 있는가를 알아야죠. 가장 큰 오해는 이겁니다. 우리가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는 권능과 기적의 주인인 정도를 넘어서서 그 권능과 기적이 십자가로 나타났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당신의 죽음으로. 당신이 오셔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하나도 없고 죽음으로 생애를 마치신다는 데에 우리가 아는 영광, 우리가 아는 보상과 다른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케 한다, 예수 그리스도로만 근거되어 있다라는 말을 쓸 때 확인해야 되는 핵심 요소들이죠.
우리는 예수님이 그 생애를 거의 마치고 마지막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이제 죽어야 되는 마지막 길에서 그 제자들과 여러 가지 논쟁을 벌이고 또 마지막 만찬을 나누고 하는 자리에서 제자들이 싸웠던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 중에서 누가 제일 크냐? 누가 1등 공신이냐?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예수님께서 권력을 가지고 그들이 여태껏 본 3년 동안 본 예수님의 기적들, 죽은 자를 살리시고 문둥병자를 고치고 바다를 잠잠케 하시고 5,000명을 먹이시고 하는 것들로 이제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고 이스라엘을 해방하며 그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보상할 것이라 라는 기대 속에서 누가 더 크냐 하는 논쟁이 벌어졌을 때 누가복음 22장 얘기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세상에서는 잘난 사람이 대접을 받는 법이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잘난 사람이 섬기는 법이니라 이렇게 말을 하죠. 나는 너희를 위하여 대속물로 왔다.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다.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왜곡하기 쉬우냐면 겸손, 헌신이라는 말로 써서 겸손이 하나의 훈장이 되게 하는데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렵지요? 죽은 자는 보상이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생애를 보면서 가장 놀라는 것은 이사야 53장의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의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네게 나타났느냐? 그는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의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입니다. 당연히 잘생기지 않았을 걸로 예상합니다. CBS에서 하는 성서 바이블 그 영화의 그 예수 역은 멋있습니다. 그렇게 안 생겼을 겁니다. 고운 모양도 풍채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흠모할 만한 구석이 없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전혀 외적으로는 보이지 않는, 그러나 그가 고난을 겪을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침묵하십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침묵하십니다. 우리 앞에 기적을 행해보라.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 침묵하십니다. 분노가 아닙니다. 원망하지 않고 설명하지 않습니다. 설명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 짐을 나눌 수 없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건 당신의 짐인 것입니다. 우리의 원망은 다 우리가 한 일에 대하여 세상적 보상이 없다는 것 때문에 싸움이 나옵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분파나 거짓 사도라고 꾸중을 받는 이 사람들도 왜 사도 바울에게 지적을 받고 있냐 하면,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그런 세상에서 말하는 어떤 엘리트를 만들거나 승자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으로 목적되지 않았다. 그것은 나누어 주고 상대를 위하여 죽는 길을 가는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는 제일 큰 일로 영광으로 여기고 그것을 주기 위하여 신이 오셔서 우리 대신 죽었다. 너희가 네 이웃을 위하여, 다른 사람을 위하여 너를 다 내어주는 자리까지 너희를 데려오려고, 그게 구원이다. 너를 위하여 누구를 잡아야 하는 세상의 죄의 원리에서 너희를 꺼내요. 내가 모든 사람에게 유익이 되고 격려가 되고 뭐죠? 비료가 되는 그런 일로 너희가 부름을 받았다. 그게 사랑이다. 그게 최고의 영광이고 최고의 기쁨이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아냐? 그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으신 분이다. 우리를 사랑해서, 이 죄인을 사랑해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 매단 분이다. 그러니까 냉정한 얘기예요. 감성적으로 듣고 울어야 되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알고 있는 약육강식, 승자의 논리가 어떻게 처참한 것인가, 우리 모두 겪고 있지 않습니까? 겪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비는 건 뭐죠? 단 하나, 세상의 힘보다 더 큰 힘으로 내가 승자가 되게 해 주십시오. 우상이지요, 우상. 그토록 구약 성경에 그렇게 하나님이 조롱하시는 우상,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제 발로 걷지도 못하는 것들, 지들 손으로 만들어 놓고 가서 엎드려서 비는 것들, 그걸 의지하는 것들, 뭘 의지할까요? 지가 하고 싶은 것에 능력만 도움을 받고 싶죠.
성경은 그렇게 얘기 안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목적하고 있는가, 무엇을 만들려고 하는가에서 세상의 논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져라, 죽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받아들여지십니까? 절대 못 받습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받아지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하루아침에 하는 일은 우리 부흥시대에 일어났습니다. 하루아침에 하자. 진도는 빠른데 그 다음 쌓는 일은 문제가 있다. 그게 우리가 지금 맞이한 부흥 후의 시대입니다. 이것을 하루에 하루만큼, 1년에 1년만큼, 10년에 10년만큼 조금씩 쌓아나가는 것이 더 많이 쌓이고 더 크게 쌓이고 더 놀랍게 쌓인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 시대에 허락한 큰 복입니다. 유럽 교회가 쇠퇴하고 교회들 다 이슬람 사원이 되고 그런 거 하나도 겁낼 거 없습니다. 그런 정치적 혹은 무슨 경제적 문제들은 하나도 우리가 걱정할 문제가 아니고, 우리는 우리가 정말 신자인가, 하나님이 나에게 구원을 주셨다는 것을 내가 알아먹고 있는가, 내 인생의 여러 어려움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호소할 수 있고 간구할 수 있지만 내가 바라는 답과 하나님이 목적하는 답이 다르다는 것을 어떻게 수긍하고 나갈 것인가. 여기에 진짜 싸움이 있죠. 법은 멀고 주먹은 가까운데 당할 수가 있습니까? 자주 넘어지죠. 자주 타협하죠. 하나님은 그것 인정하십니다. 한 번 더 하자. 이건 네가 다 할 때까지는 안 된다. 너 오래 사는 이유는 네가 아직도 초급반을 수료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너 필요하면 내가 600살도 살게 해주마. 아이고 큰일입니다. 아이고 큰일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완성하기 전에는 재림하시지 않을 겁니다. 고통의 시간이 계속 연장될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와서 해결을 요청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문제들을 해결받았고 그러나 잊을 수밖에 없게 됐습니까? 신앙은 자라지 않고 기적과 행운이 있기만을 바라는 신앙인이 되고 말지 않았습니까? 그게 지금 성경이 하고 싶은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시험을 받은 것을 보십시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 가서 40일간 금식하시고 하나님과 기도와 깊은 준비를 하시고 사단의 시험을 받습니다. 첫 시험이 이거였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로 떡이 되게 하라. 예수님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느니라, 이렇게 답하십니다. 존재의 문제가 아니라 정체성과 가치의 문제가 우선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무엇을 만들었는가죠. 무엇을 만들었는가, 무엇을 목적했는가를 놓치고 그냥 살아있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우리 확인한 바와 같이 기독교 세계관이 아니지요. 자연주의 세계관입니다. 한 세상 살고 말 것, 죽은 다음은 난 몰라, 이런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거죠. 떡이 우선이죠. 우린 다르답니다. 둘째는 뭐였습니까? 성전 꼭대기에 데리고 가서 뛰어내려라. 하나님이 천사들을 보내서 너를 붙잡아 보호하실 것이다. 하나님과 그따위 농담 따먹기 하지 마라. 굉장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진정성을 너 훼손하지 마라. 하나님이 그런 시시껄렁한 일을 하시는 분이고 그런 존재라고 알고 있느냐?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많이 해본 거 아닙니까? 이번에 이거 되게 해주시면 제가 하나님 있는 거 믿고요. 안 되면 하나님 책임입니다. 이렇게 얼마나 많이 갖다 놓고 수작을 부렸습니까? 하나님 받아주셨습니다. 받아주셨는데 글로 들어줘도 나한테 양식이 되지 않고, 안 되면 물론 분통이 터지고, 그 모든 것 기다려주셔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세 번째 뭐였습니까? 내게 절하면 이 만물을 주겠다. 네 이놈 물러가라. 하나님이 이렇게 작은 분인 줄 아냐? 이 세상 영원과 영생과 영광에 관한 문제다. 권력과 폭력 가지고 무릎을 꿇으라고? 그렇게 우리 존재가 그렇게 사소하고 약한 건 줄 아느냐? 라고 쫓아냈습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오고 오는 세대에 교회의 진정한 가치란 이 신앙 고백과 이 정신이 이어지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다른 사소한 것으로 싸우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이 연약하거나 무슨 방법론에서 다른 의견을 가지거나 하는 것은 다 기다려주고 다 타협하고 이렇게 같이 갈 수 있지만 이 방향, 이 내용, 이 원칙만은 타협할 수 없는 것입니다. 뭐가 차이가 있죠?
너 자신이 희생과 묻혀짐을 감수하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냐? 이렇게 묻습니다. 겸손을 떠는 것으로 보상을 받지 마시고 아무도 몰라주는 것을 기뻐할 수 있습니까? 아무도 나를 몰라줘도 괜찮다. 하나님은 아신다. 그 말을 하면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실 거야. 이 말같이 무서운 말도 없죠. 네가 모르는 것은 네가 하나님 편에 서 있지 않기 때문이야. 이 말이죠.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줄 넌 모르고 있지. 이 말이 하나님은 아실 거야 합니다. 그런 말 안 합니다. 예수님이 안 하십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이라든 내려와 보라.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소서. 사람들에게 하는 거 아닙니다. 아버지께 하는 것이고 우리를 위하여 한 것이죠. 하나님이 누구신가? 예수께서 무엇을 위해 오셨는가? 무엇을 만드셨는가? 이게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갖고 교회를, 우리 교회는 뭐 어쩌고 이런 말에다 써먹는 게 아닙니다. 거듭 확인하고 재확인하고 격려하고 다시 생각하게 하고 은혜로 은혜로 부르는 것이지, 이런 말을 해서 내 말 못 알아듣지. 넌 네가 얼마나 지금 사탄의 졸개에 졸개인지 알아? 이런 데 써먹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하나님이 그의 음성을, 그 아들의 역사를 우리에게 재조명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가 모이고 모이고 일하고 일하면서 거듭거듭 확인하는 거죠. 우리는 지난 수요일 날 바자회 했죠. 대단히 재밌었습니다. 뭐가 재밌었을 것 같습니까? 모든 교회는 그 목사를 닮습니다. 우리 교인들이 뭘 닮았을까요? 성미 급한 걸 닮았죠. 성미가 급하려면요, 보통 실력으로는 안 됩니다. 지가 못하면서 성질을 부릴 수는 없습니다. 우린 능수능란합니다. 준비 기간도 얼마 없었습니다. 얼마나 잘했는지 와서 보시면 놀랄 것입니다. 정말 5분 대기조 같이 기동 타격대 같이 해치웠습니다. 멋지게 해치웠습니다. 그리고 다 같이 말했습니다. 목사님 다시는 안 할래요. 했지요. 하고 나서 그 말하는 거죠. 하기 전에 바보 같은 소리에서 안 하는 게 아니라 하고 하는 거죠. 멋있는 말이죠. 권사님 돌아가시면 하겠습니다. 제 답이죠. 또 해서 또 연습해야죠. 연습을 해야죠. 해봐야죠. 봉사란, 섬김이란 얼마나 어려운지 쉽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잘 몰라줍니다.
그걸 하는 게 실력인데 그게 완성이 됐거나 그게 수준급인 교회는 역사상 없습니다. 늘 재촉받고 마음에 탄식하고 하는 것으로 나타나 있지, 그게 잘 돼서 완벽한 교회라는 것이 실현된 적이 <laughs> 없습니다. 끊임없이 배우죠. 언제야 완성이 되죠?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우리가 다 하지 못한 것, 그것을 주께서 이렇게 채워 만드실 것이지, 우리 마음에 흔쾌하고 만족스럽게 인생을 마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그것이 우리에게는 우리의 생명력 같이 하나님이 나에게 일하고 있는 증거가 되죠. 이젠 끝난 게 없습니다. 끝난 게 없습니다. 죽는 자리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쓰십니다. 증거로 삼으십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에 가면 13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자라가라. 이게 뭐 다 알만한 권면입니다. 그러나 이게 만만치 않은 것은요, 우리가 잘못하고 있을 때는 비난을 합니다. 비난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적극적으로 해야 할 것이 없을 때는, 부정적이고 소극적인 기준밖에 없을 때에는 누구의 결함을 지적하는 것밖에 할 수 없습니다. 비난과 정죄는 뭘 더 할 게 있는지 모르는 자들에게서 나오는 자기 확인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잘못이기보다 더 나가야 할, 초등학교를 마치면 중학교 가듯이, 중학교를 마치면 고등학교를 가듯이, 그렇게 더 나가야 할 무궁무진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영광된 생과 기회와 책임과 길이 있다를 아는 자만이 자기 인생을 즐길 수 있고 예수를 믿는다는 말의 의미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로페카 합창단 나오고 너무나 고맙죠. 남성 성가대가 긴장하고 좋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뭐든지 좋은 쪽으로 결과된다. 겁내지 마라. 비 오면 비 와서 크고, 해나면 해나서 크고, 바람 불면 바람 불어서 큰다. 걱정 마라. 생명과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 겁내지 마라. 시간은 우리 편이다. 이것이 우리가 가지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런 넉넉함과 자신의 책임과 정체성을 확인하시고 누리시는 복된 인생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참 큰 복을 받았고 큰 구원을 받았으며 하나님 일하시는 그 품에서 오늘을 자리하고 있습니다. 분낼 것도 없고 걱정할 것도 없고 비명을 지를 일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아직 믿음이 크지 못했을 수 있고 연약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내가 되어야 하는 하나님의 약속과 일하심 속에 있다는 걸 기억하여 다른 데다 책임을 돌리지 말고 우리 자신에게 책임을 돌려 복되고 영광된 오늘을 채워나가는 그런 신실한 인생을 살아내도록 붙들어 주시고 은혜 더하여 주시고 책임지도록 힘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랑이 예수 믿는 기쁨이 내 입에서 터져나오는 그런 인생을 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